자벌레는 몸을 펴기 위해 움츠린다. 르누아르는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을 매우 따뜻하고 부드러운 색채로 표현한 프랑스 화가야. 가난한 재단사의 아들로 태어난 르누아르는 13살 때 도자기 공장에서 도자기에 그림을 그리는 직공으로 일했어. 그러다 20살이 넘어 정식 미술학교에 다니며 그림 공부를 할 수 있었지. 르누아르는 그때부터 붓을 놓지 않았는데 나이가 들어서 건강이 안 좋아졌어. 류머티즘 관절염이 온몸에 퍼져 서 있을 수도 없었고 붓조차도 힘껏 쥘 수 없을 정도였지. 하지만 르누아르는 포기하지 않고 휠체어에 앉은 채로 붕대로 손에 붓을 묶어서 천천히 그림을 그렸어. 몸을 움직일 때마다 고통이 일어 그림을 그릴 때면 구슬땀이 뚝뚝 떨어졌지. 하루는 르누아르의 제자가 그 모습을 보고는 물었어. 선생님, 이렇게 힘든데도 그림을 그리시는 이유가 뭔가요? 그러자 르누아르가 제자에게 말했지. 그림을 그릴 때 고통은 순간이지만 그림이 갖는 아름다움은 영원하기 때문이라네. 르누아르의 전체 작품 중 병을 앓으면서 그린 그림이 800여 점이야. 얼마나 수많은 고통을 참았는지 알 수 있지? 자벌레가 몸을 펴기 위해 움츠린다는 속담이 있어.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몸을 구부렸다 움츠렸다 하는 수고로움을 마다하지 않는 자벌레처럼 르누아르도 영원한 아름다움을 위해 고통을 참은 것이란다.
자벌레가 몸을 움츠리는 이유는? 자벌레가 몸을 펴기 위해 움츠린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 그 물음의 답은 자벌레가 기어가는 모습에 있어. 자벌레는 자나방의 애벌레로 우리가 흔히 머릿속에 떠올리는 애벌레의 모습처럼 몸이 가늘고 길어. 그리고 몸 색깔은 보통 회색이거나 초록색이야. 그런데 다른 애벌레들과는 다른 점이 있어. 자벌레는 가슴에 세 쌍의 발과 배 끝에 한 쌍의 발이 있지만 진짜 발은 아니기 때문에 제구실을 하지 못하지. 그래서 자벌레가 기어가는 모습도 아주 특이해. 자벌레는 기어갈 때 몸의 앞부분을 쭉 뻗은 다음 꼬리 부분을 가슴 가까이까지 당겨서 몸을 고리처럼 만들어. 이렇게 꼬리를 가슴 쪽으로 붙였다 떼었다 하면서 앞으로 조금씩 기어가. 마치 우리가 손으로 한 뼘, 두 뼘 길이를 재는 것처럼 말이야. 자벌레가 기어가는 모습도 마치 자로 재는 것 같다고 해서 자벌레라는 이름이 붙은 거야. 자벌레는 몸이 나뭇가지나 식물의 줄기랑 비슷해서 구분이 잘 안 되기도 하는데 자신을 해치려는 적이 다가오면 꼼짝하지 않고 나뭇가지 마냥 가만히 붙어 있어. 자벌레는 잎을 갉아먹고 살면서 과수원이나 나무숲에 피해를 주기도 해. 더 심각하게는 나무가 자라는 것을 방해하기도 한단다.